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쯤부터 유튜브에서 베트남 하장 영상을 보다 나도 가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 당시 나는 삶이 무료하고 따분했다. 무언가 삶의 동력이 필요했고 지금까지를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하는 계기로 삼기로 했다. 그 시작은 이십육 년간 피운 담배를 참기로 했다. 본격적으로 여행을 준비하던 십이월 일일부터 담배를 참았다. 그리고 십이월 삼일 누구나 다 아는 이유로 밤에 담배 두세 대를 피우고 다시 담배를 피우지 않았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한국을 출발하여 사월 육일에 한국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계획하였다. 같이 가기로 한 후배와 함께 베트남에서 십이 박 십삼 일을 머무른 일정이었다. 작년부터 준비한 여행은 나를 설레게 했다. 지금부터 나의 베트남 북부 바이크 여행을 기록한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인천을 출발하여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 하노이, 따수아, 사파, 하장, 동번, 마피렝, 두지아, 바오락, 반지옥, 바베 국립공원 등 총 이천백 킬로미터를 여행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 베트남 하노이를 출발하여 한국으로 돌아올 계획이었다.
어, 우리는 십삼 일 동안 함께할 어, 오토바이를 빌리러 어, 바이크샵에 왔습니다. 어, 현재 우리 원하는 바이크가 없어서 여기 주인들이 가지러 갔습니다. 금액은 하루에 이십만 동, 이십만 동입니다. 그리고 <laughs> 여권을 맡겨야 됩니다.
바이크를 빌린 후 근처에 호텔을 잡았다.
If I'm being honest, I didn't mean to fall
우리는 베트남에서 첫 식사를 하기 위해 오토바이를 타고 밖으로 나갔다. 하노이의 거리는 오토바이로 가득했다. 생경하지만 우리는 바로 적응했다. 그 많은 오토바이 속에서도 나름의 질서와 규칙이 있다.
Let me know if change your mind.
아, 아주 좋네. 아주 좋아.
All we do is talk. It's impossible
맞아, 맞아. 어? 이건 어디로 가는 건데?
Tell me if I'm
여기, 여기, 여기 갑자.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어, 어, 어.
I will leave my love behind and keep
아니, 잠깐, 잠깐, 잠깐. 딴 데로 가자, 딴 데로. 내가 딴 데로.
I can hear
여기는 왠지,
Leave it all to see with you, with
아니, 태양필이 나는데?
I hate the distance, listen.
첫 개를.
Anything to talk to you
아니, 아니,
It's making me nervous, thinking you notice.
왼쪽, 왼쪽 하고, 왼쪽, 왼쪽.
All we do is talk, it's impossible not.
우리는 첫 식사를 베트남 음식으로 먹고 싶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기로 했다. 우리는 구글 내비를 찍고 갔다. 하지만 여러 번 식당을 지나쳤다. 구글에서 나오는 가게 이름하고 실제 간판하고는 조금 다르다. 아마도 언어가 낯설어서 그런 것 같다.
응?
그리고 여러 번 느낀 거지만 구글 내비가 정확한 위치를 안내하지는 않는 것 같다.
아니, 지금 여기가 나오는데? 응? 미스터 보이. 보이, 보이. 응. 얼마야? 응? 본부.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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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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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어, 이거다. 씨, 이 간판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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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식당을 겨우 찾았다. 구글에서 평가가 좋아 여기 식당으로 왔다. 우리는 여기서 반쎄오와 쌀국수를 먹었다. 맛은 괜찮았다. 우리는 오토바이를 타고 시내를 더 둘러보기로 했다.
내 뒤에 바로 있지? 나는 지금 위에, 위에 철교 밑에.
우리는 한국에서 세나가 설치된 헬멧을 가져왔다. 그것으로 우리는 십삼 일간 통화하며 이동했다.
여, 여긴가? 여기 같다. 어.
Your love got me blind, mess me up, change my mind. You and me already know. We just keep on dancing with the
하이랜드. 어, 어, 오케이.
stars in our eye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come on. 어, 밤새우로 저녁을 먹고 지금 하이랜드 커피숍에 어, 커피 한잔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멋있게 많지. 어, 어, 우리는 오늘 어, 하루 일정을 어, 마감하는 의미에서 어, 하노이 어, 맥주거리에 가서 맥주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여 앞에 호수가
호수요.
어, 황팀이야? 아, 또 뭐 사람이 이렇게 많냐? 아이고.
한번 가볼까요?
어. <laughs> 아니, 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You and me already know. Whoa, let your love.
어, 베트남은 이렇게, 어, 길, 어, 우리로 따지면 인도에서 이렇게 음식이나 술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여기가, 어, 맥주거리인가? 어, 확실히 모르겠네요.
여기 때 이제 다 맥주거리인가 봐.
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맥주거리. 음, 차들이 난리 속이다. 어우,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는 하노이 맥주거리를 둘러보고 너무 시끄러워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갔다. 거기서 모닝글로리에 맥주 몇 병을 마시고 일찍 숙소로 돌아갔다. 본격적인 내일부터의 여행을 위해 우리는 일찍 취침에 들어갔다.